하는 것입니다. 이런 식으로 각각의 경우 총 9가지 경우에 따라서 유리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도식으로 표현하였고요. 이 표현한 도식을 해석함으로써 저희는 이러한 결과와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전판의 결과가 다음 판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무작위적으로 가위바위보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전판에 낸 것과 그 결과에 따라 특정한 경향성을 보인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경향성은 이 도식과 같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유리한 것들만 모아서 수형도로 제작하였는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암기하고 숙지하신다면 여러분들도 통계의 힘을 빌려서 가위바위보 잘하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. 저는 이 1년의 탐구 과정을 거치면서 아쉬웠던 점도 있고 개선할 부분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것은 표본 집단의 크기를 더 키우고 다양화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 통계에 참여한 사람들 중에서 저희 학교가 남녀 분반인 탓에 오직 남학생만 참여했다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남자는 주먹이지와 같은 그런 문화적 요소가 반영될 수 있었는데 그 부분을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다음번에 조사할 때는 조금 더 다양한 사람 그리고 더 많은 사람에게 이 조사를 실시하여 조금 더 보편적인 연구가 될 수 있도록 발전시키고 싶었습니다. 저는 이 대회에 참가함으로써 다양한 통계 기법을 접하고 그리고 저 스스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통계라는 도구를 잘만 활용하면 제가 평소에 궁금한 다양한 사회과학적 문제에 조금 더 심도 깊게 접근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대중매체에서 접할 수 있는 수많은 그런 통계 자료들이 어떻게 우리가 보기 쉽게 가공되어서 우리까지 전달되는지 그 과정을 몸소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통계병법 백전백승 가위바위보에 대해서 설명한 통통수학의 박준현이었습니다.